네, 안녕하십니까. 오체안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원장, 성형 알려주는 남자 이용석입니다. 오늘은 모반의 모든 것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그러면 점은 꼭 모두 제거해야 되나요? 우리 아이는 아니면 저는 1cm짜리 점이 안 보이는 데 있어요. 허리에 있어요. 근데 이거 꼭 제거해야 되나요? 어떤 거는 제거해야 되고 어떤 거는 제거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 제가 꼭 제거를 고려해야 되는 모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분리할 수 있는데, 20cm 이상 크기의 거대 선천성 멜라닌 모반, 이거는 우리가 어떤 의학적으로 분류를 시행할 때 의미 없이 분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책에 보면 20cm 이상의 선천성 거대 모반은 악성화가 잘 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악성화 비율이 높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20cm가 그냥 나온 건 아니고 여러 통계와 연구를 통해서 20cm라고 정해놨고, 20cm 이상의 선천성 거대 모반은 악성화 가능성이 높고요. 이것도 제거할 수 있으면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크기가 큰 만큼 우리가 제거를 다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거대 모반은 이제 절개술이나 피부 이식으로도 좀 한계가 있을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직 확장기를 시행해야 되고, 이 조직 확장기는 우리 피부를 풍선처럼 부풀려서 이제 점을 없애고 부풀어진 피부를 갖다 대체시켜주는 수술 방법인데, 너무 큰 경우에는 못할 경우가 많고, 그래서 거대 선천성 모반을 없앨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대학병원을 하나 정해가지고요, 이 선천성 멜라닌 모반의 변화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진찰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멜라닌 모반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어느 순간 악성화로 확 변하는 게 아니라요, 형태가 막 조금씩 바뀌어요. 편평했던 멜라닌 모반이 두꺼워지고 튀어나오고 털도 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형태가 이상해지다가 악성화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거대 선천성 모반이 있는 우리 아이의 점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뭐 그런 걸 좀 추적 관찰하시면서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시는 것도 좋고, 이상이 있을 때는 뭐 그 부분만 조직 검사를 해본다든지 경과 관찰을 하시고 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악성화 가능성이 있는 점들, 이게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이제 피지샘 모반 그리고 손과 발에 있는 멜라닌 모반은 악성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이거는 제가 논문을 찾아봤어요. 논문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여기 논문 내용을 보시게 되면 피지샘 모반을 18년 동안 관찰을 해서요, 이 피지샘 모반이 얼마나 과연 악성화로 변했는지 연구를 한 논문이에요. 줄을 그어놨는데요. 이제 피지샘 모반을 1990년부터 2008년까지 추적 관찰을 했어요. 631명의 환아한테 추적 관찰을 해서 얘네가 악성으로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관찰한 내용인데요. 631명의 아이들 중에 5명의 아이들 0.8%는 피부암으로 변성이 됐고 7명, 1.1% 환아에서는 syringocystadenoma papilliferum이라는 병변으로 변화를 했는데, 이 병변도 암은 아니지만 암으로 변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전암 병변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절제를 하라고 하는 병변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진짜 피부암으로 변한 거 0.8%, 전암 병변으로 변한 거 1.1% 해서 약 1.9%에서는 피부암 혹은 피부암의 위험이 높은 형태로 변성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1.9%에서는 피부암의 위험이 있을 수 있고, 피지샘 모반도 마찬가지로 이게 피지샘 모반의 형태가 그냥 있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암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피지샘 모반도 사춘기가 되면 호르몬의 변화로 해서 형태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닭벼슬처럼 올라오기도 하고 사마귀 같기도 하고 형태 변화를 하다가 일부가 나쁜 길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나쁜 길로 빠진 애 중에 1.9%가 피부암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피부과 이제 옛날 교과서에는 피지샘 모반이 생기면 무조건 제거를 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최근 교과서는 뭐 형태 변화가 있으면 뭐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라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요. 근데 어쨌든 피지샘 모반은 암의 위험도 있지만 사춘기가 돼서 형태 변화가 생기면 되게 좀 보기가 싫어요. 좀 징그럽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 조금이라도 이제 피지샘 모반이 작고 좀 주변 피부가 부드러울 때 제거하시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환자분들한테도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거를 고려해야 하는 모반 중에 손과 발에 있는 선천성 멜라닌 모반이 있어요. 손발에 있는 건 암으로 잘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데 네, 정답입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논문을 찾아봤는데 보시게 되면 손발에 있는 멜라닌 모반은 이름을 지어놨어요. Acral melanoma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기를 나누는 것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크기를 나누는 거고, 그리고 이름을 지어놨다는 거는 이거 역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름을 지어놓은 거예요. 제목을 보시면 Unique Disease in Asia, 그러니까 아시아인들에게서 특별하게 일어나는 acral melanoma라고 이름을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연구를 보게 되면 그냥 일반 멜라닌 점 중에서 melanoma, 악성 melanoma로 변한 사람들을 서양인과 동양인의 그 비율을 비교한 거예요. 서양인 중에 100명의 악성 melanoma 환자, 동양인 중에 100명의 악성 melanoma 환자가 있으면 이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 점들이 이렇게 악성으로 변했는지 비교를 한 거예요. 이 아시아 사람들의 포함된 인종은 타이완, 대만, 중국, 일본, 한국, 홍콩, 싱가포르 사람들을 같이 묶어놨고요. 나머지는 이제 서양인들인데, 그리고 서양인들은 Western population이라고 했는데 100명 중에 동양인에서는 50에서 58%가 손하고 발에 있는 멜라닌 모반이 악성화로 됐어요. 서양인들은 어떻냐? 오직 2에서 3%만이 악성 멜라닌 모반, 그러니까 변했습니다. 약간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멜라닌 모반이 악성으로 바뀌는 건데 100명의 악성 모반 환자 중에 동양인의 경우는 반이 손발에 있던 멜라닌 모반이 악성으로 바뀐 거고, 서양인들은 100명 중에 두세 명만이 손발에 있는 멜라닌 모반이 악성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서양인들이랑 비교하면 거의 20에서 25배 이상 동양인들의 경우 손발에 있는 멜라닌 모반이 악성화될 위험이 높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꼭 추적 관찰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한 가지 좀 알아봐야 되는 게 동양인이랑 서양인들의 라이프 스타일 차이가 있기도 하거든요. 서양인들을 보면 수영장 가면은 맨날 막 다 벗고 있잖아요. 선탠 한다고. 이제 걔네는 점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런 자외선이 이제 멜라닌을 악성화로 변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거든요. 걔네는 맨날 벗고 있으니까 몸에 있는 점들이 악성으로 더 잘 변하는 것도 있긴 해요. 그래서 몸에 있는 애들이 더 잘 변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손발에 있는 애들이 덜 변하는 걸 수도 있고요. 동양인 같은 경우는 수영장에 가면 우리 래시가드 꼭 입잖아요. 몸이 부끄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저도 항상 입는데 래시가드를 입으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몸이나 이런 데 있는 멜라닌 모반이 악성화로 되는 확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질 정도로 의미가 있게 동양인에서 손과 발에 있는 멜라닌 모반이 악성화 위험이 높습니다. 이것도 뭐 가만히 있다가 다 변하는 게 아니라 형태가 변하다가 악성화로 되니까 형태 변화나 두께 변화 같은 걸 좀 자세히 보시고요. 찝찝하시면 크기가 작을 때 좀 제거를 하시는 게 좋고, 손발의 경우는 이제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단순 절개술로 치료가 힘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크기가 큰 경우는 추적 관찰을 하시던지 뭐 피부 이식이나 다른 치료 방법을 찾아보시든지 하시는 것 역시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할게요. 이 정도로 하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